일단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야겠다. 이거 골라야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공격하지? 공을 공격해야겠다. 돌격! 해. 이거 토마토는 내가 키워야지. 우이오타 너무 귀엽다. 앉아야지. 어, 너무 귀엽다. 차 사고. 아! 어, 차 온다. 안 돼. 우리 오, 오, 오타마톤 죽었어. 장례식을 치워야겠다. 어디에 심지? 좋은 땅에 심어야지. <laughs> 심어야겠다. 어디에 심지? 슬퍼 심어야. 이건 내가 아까 전에 공격했던 거다. 일단 고양이다. 일단 강아지다. 싸우는 중. 일단 강아지가 고양이를 먹었다. 사망. 강아지를 키워야겠죠. 일단 갑자기 겁나게 달린다. 아! 어우. 목줄 풀려났다. 벽에 돌집. 어쩔 수 없다. 뭐하지? 어? 내가 아까 전에 공격했던 그 아주 강한 전설의 뭐라고 해야지? 비행기다. 다시 한 번 더 골, 공격! 자, 토마토 심었으니까 뭐하지?
여러분들이 보는
마토니 일단 심었으니까 일단 여기로 일단 가봐야겠어. 이 오타마톤이 여기 잠겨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 반드시 안전을 먼저 확보한 뒤에 촬영해 주시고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된다는 점.
암튼 모르는 사람이
반드시 안전을 확보하신 후에 저에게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토니 훔쳐가야지.
이번에는 재난방송 스튜디오 연결해서.
훔치기 힘들다. 잘 가야지.